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려면 우리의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의 욕심도, 우리의 교만도, 그리고 우리의 지혜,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상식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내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이 마음껏 나를 사용하시고 마음껏 나를 사용하시도록 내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혀 죽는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때 비로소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께서 능력을 드러내시고 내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와 함께 사는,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전에, 그 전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먼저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에베소서 2장 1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 구원받기 전에 허물과 죄 때문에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죽음은 우리가 어떤 육체의 죽음을 의미하기보다는 영혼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질문을 해봤어요. 죽은 사람이 자기가 죽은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직 안 죽어봐서 잘 모르겠다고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영혼이 죽은 사람은 자기의 영혼이 죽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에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영혼이 죽고 나니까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따라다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는 이 세상 풍조를 따라다니고요. 둘째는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니고, 셋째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다닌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죽고 나니까 뭐가 옳고 그른지 전혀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자신의 육체의 본능만을 따라서 사는 겁니다. 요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집어들고 하루 종일 SNS를 스크롤합니다. 끝없이 쏟아지는 자극적이고 새로운 정보들을 몰두하지만 마음 깊은 곳의 공허감과 외로움은 깊어져 가는 것을 여러분 느끼시나요? 우리는 마치 영혼이 점점 메말라 간다는 사실도 모른 채 본능의 즐거움만 반복해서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내 전두엽이 단단해지는 삶이 아니라 전두엽이 마비되는 삶을 살아갈지도 몰라요. 팀켈러 목사님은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만드는 공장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 의존하고 그것을 숭배하며 자신을 만족시키려 하지만 그럴수록 공허함은 더 깊어질 뿐이다. 그렇지 않나요? 영이 죽으면 아무런 내면의 감각도 느끼지 못합니다. 이게 잘못됐는지 제대로 된 건지 생각이 없는 거죠. 여러분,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게 우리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10대가 되면 그 무섭다는 사춘기가 찾아오잖아요. 몸에 변화가 오고 마음에도 이런저런 변화가 오죠. 괜히 엄마 아빠가 말 안 듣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어떤 분을 보면 나는 사춘기를 안 겪었어. 그리고 우리 애는 사춘기를 안 겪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의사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춘기를 겪으려면 여러분 10대에 겪어야지 30대, 40대, 50대에 오면 그건 큰 사고가 일어나는 거죠. 상상하진 않을게요. 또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늙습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저랑 동갑내기 친구들을 보면 이제 중년의 냄새, 중년의 향기가 풍기기 시작해요. 심지어 제 친구들 가운데서는 하늘나라를 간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면서 사춘기를 겪는 것과 중년이 지나서 노화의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은 다 정해져 있는 거죠. 우리는 언젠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이런 약 보셨어요? 사춘기를 고치는 약, 노화를 막는 약, 노화를 늦추는 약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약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은 병이 아니라 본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는 것은 그런 이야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죄에 휘둘리게 되어 있고, 그리고 마귀의 수하 노릇을 하면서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죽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가장 슬픈 소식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은 영이 죽었고, 그래서 아무런 감각도 없기 때문에 구원을 요청하지 않는 겁니다. 자기가 잘못된 것을 알지 못하니까 이미 죽었으니까 도와달라는 말 자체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게 4절에 나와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거룩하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이 막 분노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인데, 그래서 우리는 도와달라는 소리도 안 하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우리가 따라다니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다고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 종일 감격 속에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죽었던 내가 살아났구나라는 사실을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 믿어요. 헨리 나우웬은 탕자의 귀향이라는 책에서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진정 변화되려면 우리는 자신이 아버지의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정말 싫고 그리고 욕하고 싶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이 사실을 한번 마음속에 기억하시길 바라요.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도 살려주셨는데 나는 그런 사람 하나 용서하지 못하는가? 은혜를 안다면, 사랑하고 은혜를 안다면, 감사하고 은혜를 안다면 용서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면 다른 함께함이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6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위에 눌려본 적 계십니까? 저도 어렸을 때 여러 번 겪어봤어요.
정말 끔찍합니다. 자다가 깬 것 같은데 의식도 있고 주변에서 나는 소리도 다 들리는데 눈을 뜨고 있는데 몸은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 순간 제일 힘든 것은 도와달라는 소리도 못하고 목소리도 안 나오니까 가만히 느끼고만 있는 거죠. 그 두려움. 그렇다고 죽은 것은 아니고 내가 이런 식으로 평생 살 수 없어 라는 생각이 막 밀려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영혼의 생명을 주시고 그냥 살려내는 정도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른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는데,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서게 하시는 거예요. 허물과 죽음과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서고, 좌절의 자리에서 일어서고, 분노의 자리에서 일어서고, 과거로부터 일어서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되셨으니까 이제 허물과 죄악과 어둠과 상처와 탐욕의 자리에서 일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크게 만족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기뻐할 때 가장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을 여러분에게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와 함께 살아나면 예수와 함께 일어나고 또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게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인지 혹시 아시나요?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을 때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따라다녔잖아요. 그런데 예수와 함께 살아나면 죄와 허물의 자리에서 일어날 뿐만 아니라 하늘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앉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공중이 더 높을까요? 하늘이 더 높을까요? 이 공중이란 말은 헬라어로 아에르, 즉 에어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그냥 공기라는 뜻이죠. 공기. 그런데 하늘은 그 공기 위에 있는 어떤 거룩한 영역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앉았다는 뜻은 이제 우리의 권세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구원받은 은혜 받은 자의 권세가 공중의 권세보다 더 크다는 뜻이죠. 옛날에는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그 공중 권세 잡은 자에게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녔지만 이제는 어림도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얼마든지 죄를 거절하고 죄를 떠나갈 권세를 지녔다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자리에 앉게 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권세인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물리치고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속한 그 인생을 살 수 있게 된 거죠.
또 하나의 뜻은 하늘에 앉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어린 양 예수가 계시는 이제 하늘의 모습이 나오고 여기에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모여서 하는 일이 있어요. 그 하늘에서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는 뜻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게 나타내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와 함께 살리시고 어두운 제약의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시고 더 나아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을 물리치는 예수의 자리에 앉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와 그리고 온 세상에 전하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처럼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앞으로 평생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을 이 땅에 날마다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와 함께 살고 그리고 예수와 함께 일어나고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그 생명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렇게 그리스도와 평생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그리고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 풍성한 삶의 열매를 맺어갈 것입니다.